이천이십일 공식 야구 규칙 오디오북. 육 점 공공 부적절한 플레이, 금지 행동, 비신사적 행위. 육 점 공일 방해, obstruction. A. 타자 또는 주자에 의한 방해. 다음의 경우는 타자 또는 주자에 의한 방해, interference가 된다. 제삼 스트라이크 후 타자가 투구를 처리하려고 하는 포수를 방해하였을 경우. 일. 제삼 스트라이크를 선고받았을 뿐 아직 아웃되지 않거나 사구를 선고받고 일 루로 나가야 할 타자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는 삼 루 주자에 대한 포수의 수비를 방해하였을 경우 타자 주자는 아웃이 되고 삼 루 주자는 방해가 일어난 순간 또는 그 이전에 볼루에 닿지 않는 한 삼 루로 돌아가야 한다. 다른 주자들도 마찬가지로 돌아가야 한다. 주 일. 제삼 스트라이크를 선고받고 오 점 공구 A 이 또는 오 점 공구 A 삼 으로 아웃된 타자가 삼 루 주자에 대한 포수의 수비를 방해하였을 때는 육 점 공일 A 오에 의해 삼 루 주자도 아웃으로 한다. 주 이, 주 일의 경우에서 더블 스틸을 방지하려는 포수의 수비를 방해하였을 때는 그 대상이 된 주자를 아웃으로 하고 나머지 주자는 방해 발생 순간에 점유하고 있던 베이스로 되돌려 보낸다. 만약 포수의 수비가 어느 주자에 대하여 이루어졌는지가 명백하지 않을 경우 볼루에서 가까운 주자를 아웃으로 한다. 육 점 공일 A 오 주 참조. 타자가 치거나 번트한 페어 타구가 페어 지역 안에서 배트에 다시 맞았을 경우 볼 데드가 되어 주자의 진루는 인정되지 않는다. 이와 반대로 페어 타구가 굴러와 타자 주자가 떨어뜨린 배트에 페어 지역에서 닿았을 경우에는 볼 인 플레이다. 단, 타자가 타구의 진로를 방해하려는 의도가 없었다고 심판원이 판단하였을 때에 한한다. 오 점 공구 A 구 참조. 원주 투구된 공이 포수 또는 심판원에게 맞고 타자에게 닿은 경우 타자 주자가 포수의 수비 행위를 명확하게 방해하는 것으로 심판원이 판단하지 않는 한 해당 플레이는 방해로 간주되지 않는다. 이. 타자 또는 주자가 아직 파울볼로 선언되지 않은 타구의 진로를 어떤 방법으로든지 고의로 변경시켰을 경우 오 점 공구 A 십 참조. 주 주자가 이 항에 해당하였을 때에는 볼 데드가 되어 다른 주자는 진루할 수 없으나 타자에게는 일루가 허용된다. 또 타자가 출루함에 따라 진루가 허용된 주자는 진루할 수 있다. 삼. 무사 또는 일사 삼 루에서 타자가 볼루에서의 수비득 플레이를 방해하였을 경우 주자가 아웃된다. 그러나 이사일 때는 타자가 아웃이다. 육 점 공삼 A 삼 오 점 공구 B 팔 참조. 주 이 항은 오 점 공구 B 팔 과 표현만 다를 뿐이다.
베이스에서 조금 떨어진 데 지나지 않는 삼 루 주자를 잡으려는 포수의 플레이를 타자가 방해하였을 경우 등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사. 공격 측 선수들이 주자가 도달하려는 베이스 근처에 몰려들어 수비 측을 방해하거나 혼란시키거나 수비를 어렵게 만들었을 경우 그 주자는 동료 선수가 상대 수비를 방해한 것으로 간주되어 아웃이 된다. 오. 아웃이 선고된 직후에 타자 또는 주자가 다른 주자에 대한 야수의 플레이를 저지하거나 방해하였을 경우 그 주자는 동료 선수가 상대 수비를 방해한 것에 의하여 아웃이 된다. 오 점 공구 A 십삼 참조. 원주 타자 또는 주자가 아웃된 후 계속 뛰더라도 그 행위만으로는 야수를 혼란시키거나 방해하거나 가로막았다고 보지 않는다. 주. 이 항을 적용할 때 두세 명의 주자가 있을 경우 방해당한 수비 동작이 직접 어느 주자에 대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판명되었을 때는 그 주자를 아웃으로 하지만 수비가 어느 주자에 대하여 이루어지려고 했는지가 불분명할 때는 본루에서 가장 가까운 주자를 아웃으로 한다. 이런 원칙에 따라 한 명의 주자에 대하여 아웃을 선고하였을 때는 볼 데드가 되어 다른 주자는 수비 방해가 이루어진 순간에 점유하고 있던 베이스로 돌려보낸다. 단, 타구를 처리하는 야수가 타자 주자에 대하여 수비하지 않고 다른 주자에 대한 수비가 방해되었을 경우 그 주자를 아웃으로 하고 나머지 주자는 투수가 투구할 당시 점유하고 있던 베이스로 되돌려 보낸다. 그러나 타자 주자는 다시 타자석에 돌려보낼 수 없으므로 일루의 점유를 허용한다. 또 타자가 일루에 진루함으로써 주자에게 일루를 넘겨줄 의무가 생긴 주자는 이루로 진루시킨다. 예, 무사만루, 타자가 유격수 앞 땅볼을 쳐서 삼 루 주자가 홈에서 포스 아웃되었다. 이때 포수가 다시 삼 루로 송구하여 더블 플레이를 하려는 것을 포스 아웃된 삼 루 주자가 떠밀어서 방해하였다. 그 주자와 삼 루로 향하던 주자는 아웃이 되며 타자에게 일 루가 주어지므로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가는 것이 허용된다. 육. 주자가 병살을 하지 못하도록 명백한 고의로 타구를 방해하거나 타구를 처리하고 있는 야수를 방해하였다고 심판원이 판단하였을 때 심판원은 방해한 주자에게 아웃을 선고하고 타자 주자에게도 동료 선수의 방해에 의하여 아웃을 선고한다. 이 경우 볼 데드가 되어 다른 주자는 진루도 득점도 할 수 없다. 칠. 타자 주자가 병살을 하지 못하도록 명백한 고의로 타구를 방해하거나 타구를 처리하고 있는 야수를 방해하였다고 심판원이 판단하였을 때 심판원은 타자 주자에게 방해에 의한 아웃을 선고하고 어느 곳에서 병살이 이루어지려고 했는지에 관계없이 본루에서 가장 가까운 주자에게 아웃을 선고한다. 이 경우 볼데드가 되어 다른 주자는 진루할 수 없다. 팔. 삼 루 또는 일 루 쪽의 베이스 코치가 주자에게 닿거나 부축하여 주자가 베이스로 돌아가거나 다음 베이스로 가는 것에 육체적으로 도움을 주었다고 심판원이 판단하였을 경우 구. 삼 루에 주자가 있을 때 베이스 코치가 코치석을 떠나 어떠한 동작으로든지 야수의 송구를 유도하였을 경우. 십. 일 루에서 수비가 벌어지고 있을 때 주자가 볼루부터 일 루 사이의 후반부를 달리면서 파울 라인 안팎의 쓰리 피트 라인을 벗어남으로써 일 루로 던진 공을 받거나 타구를 처리하는 야수에게 방해가 되었다고 심판원이 인정하였을 경우. 오 점 공구 A 팔 참조. 십일. 주자가 타구를 처리하려고 하는 야수를 피하지 않거나 송구를 고의로 방해하였을 경우. 단, 두 명 이상의 야수가 몰려들어 타구를 처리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자가 그중 한 명 또는 여러 명과 부딪혔을 때 심판원은 그 야수들 중에서 이 규칙을 적용하는 데 가장 적합한 위치에 있었던 야수 한 명을 정하여 그 야수에게 닿았을 경우에만 아웃을 선고한다. 오 점 공구 B 삼 참조. 이천이십일 년 개정. 타자의 파울 타구로 인해 주자가 수비 방해로 아웃되어 제삼 아웃이 된 경우 타자는 타석을 마친 것으로 간주되고 다음 이닝의 선두 타자는 다음 타순의 타자가 된다. 이 아웃 미만인 경우 타자는 타석에 들어가 타격을 완료한다. 원주, 타구를 처리하려는 포수와 일루로 달리려는 타자 주자가 부딪혔을 경우 일반적으로 수비 방해도 주루 방해도 없었던 것으로 보고 아무런 선고도 하지 않는다. 타구를 처리하려는 야수에 의한 주루 방해는 매우 악의적이거나 난폭한 경우에 한하여 선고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규칙은 야수에게도 공정한 권리를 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공정한 권리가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가령 타구를 처리한다면서 고의로 주자의 발을 걸면 주루 방해가 선고된다. 한편 포수가 타구를 처리하는 중에 일루수나 투수가 타자 주자를 방해하면 obstruction이 선고되어 타자 주자에게 일루가 주어진다. 십이. 야수, 투수 포함, 에게 닿지 않은 페어볼이 페어 지역에서 주자에게 닿았을 경우. 단, 주자가 페어볼에 맞았더라도. 일. 일단 내야수, 투수 포함, 에 닿은 페어볼에 맞았을 경우. 이. 내야수, 투수 제외, 에게 닿지 않고 가랑이 사이 또는 옆으로 빠진 페어볼에 야수 바로 뒤에서 맞았더라도 이 타구를 다른 어떤 내야수도 수비할 기회가 없었다고 심판원이 확신하는 경우 심판원은 주자가 타구에 맞았다는 이유만으로 아웃을 선고하여서는 안 된다. 그러나 야수가 수비할 기회를 놓친 타구, 내야수에게 닿거나 닿지 않거나를 불문, 라 하더라도 주자가 고의로 타구를 찼다고 심판원이 인정하면 그 주자는 방해한 것으로 간주되어 아웃을 선고받아야 한다. 오 점 공육 C 육 오 점 공구 B 칠 참조. 방해에 대한 벌칙. 주자는 아웃되고 볼데드가 된다.
공격 측의 방해. 공격팀 선수가 플레이를 하려는 야수를 방해하거나 가로막거나 저지하거나 혼란시키는 행위이다. 심판원이 타자, 타자 주자 또는 주자에게 수비 방해에 의한 아웃을 선고했을 때는 다른 주자들은 방해 발생 순간에 점유하고 있었다고 심판원이 판단하는 베이스로 돌아가야 한다. 다만 이 규칙에서 따로 규정한 경우는 예외이다. 원주 일. 타자 주자가 일 루에 닿기 전에 방해가 일어났을 때는 각 주자는 투구 당시에 점유하고 있던 베이스로 돌아가야 한다. 단, 방해가 일어나기 전에 아웃되거나 세이프된 주자는 예외다. 원주 이. 타구를 처리하고 있는 야수를 방해하였다고 심판원이 제정한 주자는 고의 여부에 관계없이 아웃이 된다. 그러나 정규로 베이스를 밟고 있는 주자는 페어 지역이나 파울 지역에 관계없이 야수에게 방해가 되었더라도 심판원이 고의라고 판단하였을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웃되지 않는다. 심판원이 그 방해가 고의였다고 판단하였을 때는 다음과 같은 벌칙이 주어진다. 무사나 일사일 때는 그 주자와 타자에게 아웃을, 이사일 때는 타자에게 아웃을 선고한다. 원주 삼. 삼루와 볼루 사이에서 협공당하던 주자가 공격 측 방해로 아웃이 선고되었을 경우 후위 주자가 이미 삼루를 점유하였더라도 심판원은 그 주자를 이 루로 되돌려 보내야 한다. 또 이 루와 삼 루 사이에서 협공당한 주자가 방해에 의하여 아웃되었을 경우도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어떤 주자도 상대팀을 방해한 플레이로 진루할 수 없기 때문이며 주자는 다음 베이스에 정규로 닿기 전에는 그 이전의 베이스를 차지하고 있어야 한다. B. 야수의 권리. 공격 측 선수, 베이스 코치, 그 밖의 다른 멤버들은 타구 또는 송구를 처리하려는 야수에게 자리를 비워주어야 한다. 양측 더그아웃 포함. 벌칙, 수비 방해를 선고하고 그 플레이의 대상이 되었던 타자 또는 주자를 아웃시킨다. 주, 예를 들면 선수가 두 개의 배트를 갖고 대기 타석에 있다가 타자가 파울 플라이볼을 쳐서 포수가 이것을 잡으려고 달려오자 배트 한 자루만 들고 장소를 양보하였다. 그러나 포수는 남겨둔 배트에 걸리는 바람에 쉽게 잡을 수 있었던 파울 플라이볼을 놓쳤다. 선수가 남긴 배트가 포수의 포구에 명백히 방해가 되었다고 심판원이 판단하면 타자는 아웃이 된다. 원주, 수비 측의 방해. 투구를 치려는 타자를 방해하는 야수의 행위를 말한다. C. 포수 방해. 방해에도 불구하고 플레이가 계속되었을 때 공격팀 감독은 그 플레이가 끝나면 곧 방해에 대한 벌칙 대신 실제의 플레이를 선택하겠다는 뜻을 주심에게 통고할 수 있다. 이러한 선택은 플레이가 끝난 뒤 즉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나 타자가 안타, 실책, 사사구 등으로 일루에 나가고 다른 모든 주자가 최소한 한 베이스를 진루했을 때는 방해와 관계없이 플레이는 계속된다. 원주, 플레이 중에 포수 방해가 선고되었더라도 심판원은 감독이 그 플레이를 선택할지도 모르므로 플레이를 계속 진행시켜야 한다. 타자 주자가 일루를 밟지 않고 지나치거나 주자가 다음 베이스를 밟지 않고 지나치더라도 오 점 공육, B, 삼, D, 부기에 규정되어 있는 것처럼 베이스에 닿은 것으로 본다. 감독이 플레이를 선택하는 경우에 예, 오 점 공오, B, 삼, 참조, D, 의도하지 않은 방해. 장내 입장이 허용된 사람이 경기를 방해하였을 때 그 방해가 고의가 아니면 볼인 플레이다. 그러나 경기에 참여하는 공격팀 선수나 코치석에 있는 코치나 심판원은 예외이다. 심판원의 방해에 관해서는 오 점 공육, C, 참조. 방해가 고의적일 때는 볼데드가 되고 심판원은 방해가 없었더라면 경기가 어떠한 상태가 되었을지를 판단하여 방해에 의한 불이익을 해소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한다. 육 점 공일, B, 오 점 공구, B, 삼, 참조. 원주, 방해가 고의인지 아닌지는 그 행위에 따라 결정해야 한다. 예 일, 배트보이, 볼보이, 경찰관 등이 타구 또는 송구에 닿지 않으려고 피하다가 닿았을 때는 고의 방해로 보지 않는다. 이천이십일 년 개정. 그러나 공을 걷어차거나 주워 올리거나 밀거나 하였을 때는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고의 방해로 본다. 그러나 공을 주워 올리거나 잡거나 의도적으로 공을 밀거나 발로 차서 공을 건드리는 행위는 고의 방해에 해당한다. 케이비오에서는 외야에 위치한 볼보이의 신체 및 볼보이가 소지한 일체의 장비, 의자 포함에 맞았을 경우 고의 여부를 불문하고 두 개 베이스가 주어진다. 예 이. 타자가 유격수 앞 땅볼을 쳤다. 타구를 잡은 유격수가 일루에 악송구하여 공격팀의 일루 코치는 송구에 맞지 않으려고 피하다가 그라운드에 넘어졌다. 악송구를 주우러 가던 일루수가 그 코치와 충돌하였다. 결국 타자는 삼 루까지 진루했다. 그 코치가 고의로 방해했느냐의 여부는 심판원의 판단에 따라 결정한다. 코치가 플레이를 방해하지 않으려고 가능한 모든 노력을 했다고 심판원이 판단하면 고의 방해로 선고할 필요는 없다. 코치가 방해하지 않으려는 시늉만 했을 뿐 사실은 피하지 않은 것으로 심판원이 판단하면 고의에 의한 방해를 선고해야 한다. 이천이십일 공식 야구 규칙 오디오북 육 점 공공 부적절한 플레이, 금지행동, 비신사적 행위 육 점 공일 에이부터 디까지 끝.